안녕하세요. 어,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교회 선생님께 어, 준비를 열심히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 주제와 전체 맥락들을 함께 연결해서 한번 나누고 싶었습니다. 음, 주제 I am who I am. 음, 이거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름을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준 것을 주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어, 이십이 일 날 주일 설교에 소명의 시간을 갖기로 어, I am who I am에 대해서 설명하기로 했지요. 그래서 I am who I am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은 어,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 음, 어, 십일 절 먼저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하고 내가 who I am, 모세가 <laughs> 누구인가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십이 절에 내가 너와 함께 하는 자가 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이덴티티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것이고, 그래서 모세가 묻습니다. 그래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할 때 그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면서 I am who I am이죠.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그 해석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I am who I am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주제인데요. 그러면 어, 나는 나다라고 할 때에 여기서 참 하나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에 어, 나, 나는 나다라고 말했던 그 그것이 무슨 전능하신 사역이라든지 안 그래 이루어 놓았던 어떤 계통이라든지 아니라 어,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어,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 지금 모세에게 이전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나타났고 경험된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각자는 얼굴은 또 모양은 있지만 내가 나를 인식하는 그것은 정체성이라 그러죠. 그것은 다릅니다. 근데 이 본문에서 음, 모세에게 하나님은 그 어떤 이름으로 일컬어지는데 그는 이전에 아브라함부터 이렇게 쭉 경험되어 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를 육 장 이 절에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어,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서나, 이게 전능의 하나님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냥 전능하신 하나님 하면은 우리가 좋을 것 같은데 전능한 하나님의 인식에서 그걸 기본으로 하지만 어, 언약하는 하나님, 어떤 언약이죠? 가나안 땅을 주기로 언약하고 그 아브라함 때부터 그렇죠. 근데 그 가나안 땅을 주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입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이제 고통을 들으시고요. 음, 왜 고통이죠? 그와 약속한 사람들의 고통에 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언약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요, 실제로 음, 무거운 짐에서 속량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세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I am 하고 그 다음에 누구냐? 나는 사람들의 고통을 듣는 나다. 나는 언약을 실행하는 자다. 이렇게 어, 그렇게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 이십이 일 날 설교는 먼저 모세의 동영상을 짧게 보여주고 요, 여기에 대해서 본문을 조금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거는 다음에 한 번 더 제가 자세하게 말씀 나누고, 그렇다면 모세에게 이제 그 출애굽의 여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을 기억하고 가나안 땅을 주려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나는 나다라고 보여주시기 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의 출애굽의 여정을 가지고 I am who I am, 결국 요한복음에 있는 I am the truth, I am the light 하고 하는 그것들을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여정을 가지고 이제 어 하나님의 이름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에 태어났죠. 모세도 이제 어, 은혜로 물에서 건져졌고요. 그래서 그 근데 그런 이제 자기 개인적인 것이고요. 근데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시는데 그 언약은 누구와의 언약이죠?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이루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모세와의 만남에 이제, 이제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데 그 유월절 양의 피를 뿌립니다. 그, 그거는 양의 죽음과 부활이죠. 생명이 이렇게 교환되는 거죠. 이런 걸 보여주셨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인도하시는데 홍해를 가르시고요. 그죠? 바람이라는 이미지로 되어졌고요. 그리고 결국 물에서 건져진 이스라엘처럼 물에서 건져진 모세와 이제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걸 인도하시는 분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서 인도하시는데 왜 이게 성령으로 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리고 언약을 행하셨던 그 이전에 하나님 아버지의 언약, 이것이 다 합쳐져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의 문, 선한 목자 이렇게 있는데, 어, 양의 문은 좀 더 좀 자세하게 더 볼게요. 선한 목자는 모세와 같이 이제 인도하지요. 모세와 같이 인도하고, 어, 생명의 빛은 이제 불기둥이 쏙 이제 빛이 돼서 나오고, 생명의 떡 만나를 먹이고요. 그리고 그 가는 길이 이제 그 나는 길이요 진리라고 했을 때 길과 진리와 생명이 각각 다를 수 있지만, 오늘 이런 뭐, 어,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께로 간다는 아버지와의 만남, 아버지의 만남을 어떻게 할까요? 음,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아버지께 가는 길이라고 요한복음 말하고 있거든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고 하시고, 어, 내가 길, 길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근데 이제 아버지를 만나는 그 모세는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인식 방법이 하나님의 법을 통해서 하는데, 밑에서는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죠. 하나님의 인식 방법을 그 이렇게 만들어서 죽을 뻔했지요. 그래서 모세가 그 다음에 하나님 당신 보여주세요. 어, 동행, 나와 동행해 주시고 보여주세요 할 때 이제 그 뒷모습을 보셨, 보게 했죠. 그 인자, 어, 모습이 있는 분, 그분이 이제 사람의 모습으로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거를 이제 보게 된 것이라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계명과, 어, 그것을 온전하게 인, 그, 지키도록 동행하는 분이죠. 자, 이런 부분들을 갖고 이제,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주제들을 한번 이제 첫째 날에 이십이일 날에 해야 될 게 이제, 어, 먼저 포도나무와 가지인데요. 포도나무 가지는 요 본문이 있습니다. 그 포도나무 가지는 그 생, 우리가 가지에 붙어 있어야죠. 근데 가지에서 붙어 있어서 그것이 몸만 댕글댕글 있는 게 아니라 그 생명의 연합이 수천 수만 가지의, 에, 그런 relationship이 그 생명의 연합에는 있습니다. 어, 무슨 호, 이런 무슨 영양분만 아니라 수분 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사람 같으면 호르몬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교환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그런 교통이어야 되지 하나만 딱 갖고는 가지에 붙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면서 이게 함께 unity가 된 게 그걸 뭐라냐면은 계명을 지키는 거죠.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리스도와의 생명의 연합으로 인하여 우리는 아버지의 계명 곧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열매를 얻는다. 오늘 우리가 행, 행함을 가자, 열심히 살아라 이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생명의 연합을 해야 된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얻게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는 이제 그, 그런 걸 저는 할 거고, 생명의 떡에 대해서 한번 봅니다. 그 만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나는 무엇일까요? 그 삼십오 절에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했는데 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쭉 설명하시죠. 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는데 그, 그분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이 있는 거죠. 그럼 예수님을 먹는다는 건 뭘까요? 어, 요, 요 밑에부터 먼저 할까요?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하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어, 나도 그 안에 거한다고 오십육 절에 말하고 있지요. 그럼 곧 우리가 이제 성찬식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과 고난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 대속하셨던 그것을 믿게 되어질 때에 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할 때에 그것을 먹으면은 사는 것처럼 어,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리는 것이다. 음식을 못 먹으면 육체는 음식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하심과 부활하심을 믿을 때에 거기서 내가 어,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는데, 예, 얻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요것이 바로 생명의 떡, 그 오병이어의 기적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음. 요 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 기적이 있고 나서 쭉 설명한 거여서 어, 만나 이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끝까지 본문을 다 갖고 어, 해석해야 그 떡의 의미를 알 수 있지. 안 그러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책망한 것처럼 그 기적이다, 그냥 그냥 기적이다 하고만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경제적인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주신다 하면 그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를 들자면은 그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위하라. 그렇게 했을 때에 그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뭐냐라고 했거든요. 그, 그 예수님은 요 결론을 말하자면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보지 않고 살리는 그것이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죠. 예, 그런 관점에서 생명의 떡을 잘 이해해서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길은 뭘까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어, 내가 거처를 예배하러 간다고 하면서 네가 올 거다. 거처가 뭐니까 아버지와 함께 하는 것이죠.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아버지와 함께 한다는 게 뭘까요? 아버지와 함께 한다는 것은 어, 우리가 아, 그러니까 아버지와 예수님이죠. 그에게 가서 거처를 함께 하리라. 이십삼 절에 말했는데 어떻게 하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의 말을 지키니, 그 예수님 말이 뭘까요? 앞에 사, 사랑하는 거죠. 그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을 알, 성령님의 능력으로 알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어, 지키고 하는 그, 그걸 통해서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길이라는 겁니다. 음, 자, 그런 부분으로 어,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양의 문은 뭘까요? 양의 문은 저도 좀 쉽지는 않, 않습니다. 않는데 어, 이게 칠 절에 나는 양의 문이라고 했을 때에 그러므로 라고 했기 때문에 양의 문에 대한 해석은 그 앞부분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앞부분에 뭐를 말하고 있냐면은 이제 문지기가 문을 열고는 양아 아무개야 하면 양의 음성을 듣고 쫄쫄쫄 따라오는 거죠. 그런데 어, 목자가 아니면은 양의 음성을 어, 못 알아듣고 따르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문의 의미입니다. 예, 문이라, 문이라고 하는 의미는 그냥 우리가 추상적으로 뭐 이렇게 도둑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보호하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예수님의 설명은 양의 문이라고 할 때에 그 내 음성을 듣고 그에게 다가와서 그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지금 양의 문, 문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어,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그 얘야 나와라 하면 쭉 나가고 그래가 틀 풀 먹고 그다음에 또 들어가자 하면 딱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곧 들어가려면은 문을 통과할 수 있는 힘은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그 뭐 누가 듣느냐? 그 그건 예수님 그 양이 듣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나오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하면 여기 십 절에 이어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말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양을 그래서 음성을 듣고 그, 그 예수님에게로 오는 거고, 예수님에게 올 때에 예수님은 완벽하게 보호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버지의 권세가 크시기 때문에 그 양의 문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부활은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인데 그럼 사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육체가 죽고 나서 다시 어딘가 육체가 다시 살아서 어디론가 가는 그것을 그 부활로 여긴다면 부활의 진정한 의미를 다 모르는 분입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것을 믿을 때에 일어나는 그 생명의 현상, 그 영생이죠. 영생의 현상이 바로 부활의 삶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생, 사망이란 뭘까요? 사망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삶인데요. 그거는 요새 늘 하는 것처럼 도덕적일 수도 있고 또 어쩌면은 그 나름대로 인본주의일 수도 있고 있지만, 예, 결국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선한 목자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하는데, 그래서 결국 목숨을 버리셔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양과 목자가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음, 서로 사랑하니까, 사랑을 또 인지하니까 그 인지 속에서 오는 교제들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세상의 빛은요, 빛은 어, 두 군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는 간음한 여인을 이제 돌로 칠려 했는데, 그리고 나 다 보내놓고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고 했죠. 그러면 어둠은 뭘까요? 그거는 육체로 판단해서, 아, 저놈 잘못됐다. 저거, 저 사람이 저 악이 해결돼야 우리가 이 나라에 하나님 영광이 임하겠다 하고는 죄인을 그렇게 처치하려고 하는 거죠. 간음한 여인을 그렇게 죽이려고 한 거고. 근데 예수님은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죠? 예, 예수님께서 이제 그를 죄인을 용, 대신 대속하셔서 용서하시고, 어, 그렇게 하신 그것들이 빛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 진리의 삶이죠. 우리는 그 어두움에 속아서 어, 서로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고 돌을 던지고 하는 건 어두움의 삶인 것이죠. 음, 그 사람이 죄가 틀렸다는 게 아니고 그 죄를 대하는 방식이 어둠인 거죠. 자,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시면서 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어, 누구 죄 때문인가 하고 생각하면서 할 때에, 그러면서 이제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면서 나를 보, 낮이니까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해야 한다고 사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앞부분에 빛하고 온 것은 이 앞에 빛은요, 판단하지 않는다는 소극적인 것과 여기는 하나님이 일을 하는 거하고 어, 같이 겹쳐본다면 빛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빛 앞에서 우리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부르심 받은 소명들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그, 그 빛은 인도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가 갖고 있는 좀 부족한 점들을 주께서 대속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그를 통해서 이루신다고 하는 그런 삶이, 그런 가르침이 바로 빛된 가르침인 거죠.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어, 여호와 I am who I am 이라고 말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 그는 고통을 듣고 내가 약속을 이룬다.
그 약속이 뭐냐면 이스라엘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복되게 하는 삶이 되게 하신다. 그걸 이루어 나가도록 하는 과정에서 이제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림을 통해서 하나하나 어, 빛이 되셨고 만나와 같은 생명의 떡이 되셨고 또 그게 이렇게 길이 되셨고 또 부활이신 유월절 양의 죽음과 부활이 함께하는 그런 어, 사건들이 메타포처럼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런 하나님 누구신가라는 걸 우리, 오늘 우리가 I am who I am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주었다면은 그거는 예수죠. 예수라고 하는 그, 그 이름은 뭘까요? 어, 예. 구원자는 구원자. 같은 의미죠. 그럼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 목적을 갖고 태어났어요. 하나님 언약 속에 있는 나의 정체성, 나의 이름이 내 육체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게 육체가 그 이름이 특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나는 누굽니까 할 때 내가 너와 함께 해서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그 자유의 땅으로 가도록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도록 어, 하려고 한다. 그래서 모세 니는 니는 나 내가 너와 함께하는 자다라고 하는 걸 말했고, 그럼 나는 누굴까요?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서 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도록 하는 자가 내가 되는 거죠. 그 나의 정체성이 바로 나의 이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나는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나의, 나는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가 하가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가와 나는 무엇을 위해 태어난가가 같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의 소망과 비전을 그리기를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I am who I am이라고 하는 우리 주제를 잡았을 때의 부제는 나는 누구인가 하고 하는 부제가 될 수 있죠. 그것이 모세가 물었던 어, 나는 어, 나는 누구입니까? 라고 묻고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이 나는 너와 함께 하는 자라고 될 때 그런 정체성이 모세가 갖고 있고, 그러니까 뭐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할 때에 어, 그때 말하기를 I am who I am 이라고 하면서 앞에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것이 출애굽을 통해서 쭉 보여주신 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어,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셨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어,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로서의 이름, 예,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으로서의 그런 그 비전을 갖는데 이 세상에 있는 그 영역이 세상에 고통받는 사람, 이 그것이 사랑의 에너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명, 부르심이죠. 부르심을 따라서 그들에게 아름다운 자유의 나라. 삶이 크리스찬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걸 다 이해할지 모르지만 저는 또 우리 선생님들은 어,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통하여 보여주시기를, 그리고 인지되기를, 그리고 어, 내가 왜 태어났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를 어린이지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뭐 여름 성경학교의 그 전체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어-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이런 전체적인 맥락들을 한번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이것대로 우리 선생님들 어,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좀 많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미리 좀 어, 보시고 이렇게 본인이 하고 있는 그, 그 파트에 좀 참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